They say that evil spirits lurk here, waiting to prey.
안녕하십니까, 커스텀 아티스트 이노무시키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서 궁금해하셨던 ikon 멤버 송윤형 군이 메고 있는 샤넬의 가브리엘백 커스텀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 지켜보시죠. 구독, 좋아요는 필수. 개포! 네, 샤넬의 가브리엘백은 가브리엘 샤넬 여사의 이름을 따서 만들어진 제품으로 2017년 최초의 샤넬 부틱에 런칭하였고, 향후에 GD 등 많은 패셔니스타들이 애용함으로써 지금도 없어서 구하지 못하는 아주 핫한 아이템이 되었다고 합니다. 자, 이제 그럼 작업을 시작해볼까요? Let's get it! 먼저 마스킹 테이프로 컬러링을 원치 않는 부분은 모두 감싸주도록 합니다. 네, 마스킹 작업이 다 끝나셨다면 아세톤을 이용해서 가방 표면에 붙어있는 코팅이나 먼지 등을 다 제거해 주도록 합니다. 클리닝 작업이 어느 정도 끝났군요. 그럼 그 위에 컬러링을 해야 되는데요. 검정색 백 위에 흰색을 전체적으로 도포해 줍니다. 골고루 흰색을 도포해 주셔야 그 다음에 컬러링을 할 때 수월하게 컬러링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흰색 칠을 하실 때 꼼꼼히 잘 말려주시면서 두세 번 정도 덧칠을 해주시고요. 완벽하게 잘 마른 뒤에 컬러링이 들어갑니다. 이번 저의 컬러링의 inspiration은 약간 오래된 그래피티가 된 그런 벽인데요. 네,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벽에서 느껴지는 그 빈티지함, 그런 것들을 연출하기 위해서 덧대고 덧대고 중첩시키고 중첩시켰습니다.
디자인의 모티브는 샤넬이 갖고 있는 그런 키워드들을 갖고 디자인을 했고요. 이런 컬러들이 중첩이 되면서 만들어내진 그런 디테일들을 잘 감상해 주도록 해주십시오.